메타인지 온! 탐구하기.
비가 올 때 빗물을 받아두면 비가 얼만큼 왔는지 알 수 있어요. 어느 기간 동안 내린 비의 양을 강우량이라고 해요.
강우량은 무엇으로 잴 수 있을까?
측우기에 고인 빗물의 높이를 통해 강우량을 잴 수 있어요. 측우기는 조선시대 때 강우량을 재기 위해 사용했던 기구예요. 비가 그치면 주척으로 측우기에 고인 빗물의 높이를 재 강우량을 기록해 두었어요. 주척, 주척은 측우기에 고인 빗물의 양을 재는 눈금자예요. 측우기, 측우기는 빗물을 받는 원기둥 모양의 그릇이에요. 측우대, 측우대는 측우기를 받쳐주는 단단한 받침이에요.
아하! 측우기를 통해 강우량을 알 수 있구나.